이 프로그램은 정확한 교통법규를 가르치는 37년 경력의 김스운전학교 제공입니다.
대부분의 경우 음주는 18살 청소년기에 시작한다는 것이 지배적인 통계입니다. 특히 이 비율은 흡연이나 마약보다 훨씬 높으며 70%의 청소년들이 적어도 한 번쯤은 술을 마신 경험이 있다는 보고입니다. 더욱 심각한 것은 12살, 13살 어린이들도 이 같은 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. 특히 술에 대해 비교적 관대한 한국적 사고방식에서 21살 미만의 음주 실태는 매우 심각합니다.
21세 미만은 그 0.08이 아니고 0.05에서 유죄가 되기 때문에, 예. 그렇기 때문에 21세 미만은 쪽 한 두 잔 마시고 운전 잡혀도 유죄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21세 미만들은 술 경력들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조금 취하고도 아주 큰 사고를 낼 수 있죠. 자기가 컨트롤 못하니까. 거기다가 술을 조금 마셨다 하더라도 몸들이 피곤하면, 그러니까 공부도 많이 하고 시간들이 없으니까요. 시간이 쫓기고 술 먹다가 피곤하거든요. 그 새벽 1시, 2시에 취한 사람이 졸음이 온다 이 말씀이에요. 그럼 우리 성인들은 아, 내가 취했구나, 내가 졸음이 오는구나 그래서 그걸 이제 대처를 하지만은 이 친구들은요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취한 사람이 졸음이 오는데도 무리하게 하다가 사고를 내는데 그런 사고들은요 큰 사고들이죠.
지금 보시는 사진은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고 차량들입니다. 모두 폐차 처리된 이 차량들의 모습들은 운전자의 안전이 걱정될 만큼 심각합니다. 더 놀라운 것은 이 사고가 집 앞 골목, 즉 로컬에서 난 사고라는 것입니다.
중학교 때부터 저기 뉴질랜드에서 유학을 했었는데 거기 이제 같이 친구들을 보면은 뭐 가족들이랑 떨어져 있고 이래가지고 같이 만나는 시간이 많다 보니 그냥 자연스레 뭐 술이라는 것을 접하게 되고, 그날은 샌프란시스코에서 아는 형이 놀러 와가지고 같이 밥 먹으면서 술 좀 마시다가 이제 또 술집에 가서 또 술을 마시고 또 노래방에 가서 술을 마시고 이제 그러고 이제 집 가다가 사고가 나가지고 <clears throat> 그날은 근데 운전한 기억이 없어요.
동현군이 후에 경찰 리포트를 통해 접한 사고 경위는 매우 놀라웠습니다. 자신이 운전한 차의 속도도 매우 빨랐으며 길에 주차돼 있는 차를 들이받는 등 연쇄 충돌이 난 것입니다.
술을 마신 건 다 기억나요. 이제 자리에서 이제 일어나면서부터가 마지막 자리에서 이제 딱 일어나는 순간부터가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. 네, 제가 어떻게 사고가 난 건지도 모르겠어요. 그냥 순간 이제 제가 쿵 하면서 이제 그제서야 술이 깨고, 술이 깸과 동시에 제가 이제 또 정신을 놓는 바람에 이제 나중에 구급차가 오고 이제 뭐 경찰도 오고 저를 이제 꺼낸 그 순간부터 이제 저는 정신 차려가지고.
음주운전을 반대하는 어머니들의 연합 매드에 따르면 통상 초범으로 적발되기 전 약 80여 회의 음주운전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말은 DUI에 대한 경각심 자체가 허물어져 버릴 만한 횟수가 거듭되면서 심각한 사고 위험도 간과해버린다는 의미로 해석해야 합니다. 또한 지난 2009년 통계는 약 50분에 한 번꼴로 음주운전 사고가 발생한다고 발표돼 심각성을 그대로 보여줍니다.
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주 간단한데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, 그 이후로는 그냥 저도 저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었고, 저 스스로도 많이 망가졌고, 이제 가족 간의 신뢰감을 되게 저희 부모가 저를 믿고 있었던 그런 신뢰도 다 떨어뜨리고 주위 사람들도 고생시키고, 막상 제가 힘든 것도 되게 많죠. 정신적인 스트레스, 뭐 학교 다니는 학생인데 이것저것에 막 얽매이다 보니까 뭐 학업에만 열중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, 제가 뭐 다른 사람들은 뭐 사고가 안 나서 뭐 운이 뭐 좋았다 이러잖아요. 저는 제 자신이 그냥 안 죽어서 제2 인생을 살고 있다고 얘기하거든요. 그냥 저 같은 그런 사람들이 저는 없었으면 좋겠어요.
AA 미팅을 포함한 모든 음주운전 교육은 처벌이라는 의미보다 재발 방지 노력이 더 큽니다. 자신의 과오가 무엇인지 자신이 직접 느끼게 해주려는 것이지만 사람이 갖고 있는 망각은 이 괴로웠던 과정마저 잊게 만들고 다시 음주운전을 범하게끔 작용합니다. 이에 따라 지금까지와는 다른 좀 더 효율적인 음주 문화의 변혁이 필요합니다.